안녕하세요. 승분이입니다. 오늘은 학교 가는 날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다른 분들이 어, 써놓은 논문책 이거 조금 뒤다보고 <laughs> 제가 끝까지 공부하기를 진짜 간절히 바라시던 분들이 이거 논문책을 해서 저한테 이렇게 넘겨주면서 소중하게 간절한 <laughs> 이렇게 꼭 언젠가는 어, 저보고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어, 책을 한 권씩 주시더라고요. 그때 코로나 처음 왔을 때, 그때 이제 저희들은 여행업계가 살아야 저기 저희들도 그 제품이 어, 현대자동차 대우버스에 납품을 하는데 여행, 여행업계가 제일 먼저 타격을 받으면서 저희들도 타격을 받고, 그래서 부득이하게 음, 공장, 어, 공장을 그때 팔게 되었고, 정리하는 과정에서 제가 공부를 계속 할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휴학계를 내고 어, 그랬는데 휴학계만 내고 <laughs> 지나갔으면 괜찮은데 그때 우울증이 갑자기, 갑자기 확 심하게 왔어요. 그래서 우울증 때문에 이제 휴학을 하게 되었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어, 마음도 안정을 찾았고 모든 거 이것저것 다 정리도 잘 됐고, 옛날에 어, 친정아버지가 제가 처녀 때 그러더라고요. 세월이 약이라고. 아무리 힘들어도 잘 참고 견디면 세월이 다 해결을 해준다고. 근데 살아보니까 아버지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 세월이 가니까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어, 힘든 거 잘 이겨내고, 어, 또 아이들도 잘 어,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잘 견뎌주어서 너무너무 감사하죠. 그래서 그때 뭐 정신과 약을 한 이 년 정도, 이 년 정도 어, 우울증 약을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, 이렇게 제가 다시 공부에 도전할 거라고는 <laughs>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늦은 나이지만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<laughs> 오늘 논문 수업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주제만 정해갖고 오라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나머지는 오늘 또 강의를 하신다고. 그래서 오늘 주제 간단하게 적고 어, 다른 분들이 써놓은 선행 논문 조금 읽어보고, 그리고 이제 누룽지 끓여서 한 숟갈 먹고, 원래 아홉 시 수업인데 아홉 시 반까지 오라 그래서 든든하게 먹고 오늘 하루 잘 <laughs> 견뎌보려고 합니다. 아, 오늘도 행복한 하루들 되세요. 승분이었습니다. 아이고, 책이 엄청 좋네.
와, 역시 박사 논문이라서 그러나 책이 뽀다구가 나네요. <laughs> 자, 승분이 이제 학교 갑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